사랑하시는 귀한 우리의 선배님이십니다. 근데 목사님 혼자서 일을 할 수 없고요. 우리 장로님들께서 정말 목사님과 한마음으로 우리 교단과 학교를 사랑해 주셔서 얼마나 고마운지 모르겠습니다. 한 번 더 우리 장로님들께 감사의 박수 한번 드리면 좋겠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감사드립니다. 기도해 주신 우리 장로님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 새로남교회 부목사님들은 제자훈련으로 잘 준비된 목회자들인데요. 우리 총신 여러분의 선배님들이고 오늘 개혁신학 핵심도 다 암송했습니다. 영어로도 암송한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는데 오늘 시간 관계상 한글로만 암송하시고 담임 목사님과 함께 오시는 박수 한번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네. 아, 또 우리 권사님들께서도 오신 줄 아는데요. 어디 계신지는 모르나 우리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 오늘 총회장님께서 아주 굵고 짧은 메시지를 전해주셔서 조금 광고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정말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학교에 가장 큰 재정 후원을 해주셨고 기도해 주신 선배님이시고요. 여러분, 제가 목사님께서 얼마나 우리 학교를 사랑하시는지 점심 메뉴 보고 알았어요. 오늘 여러분 보쌈을 대접해 주셨네요. 그게 전부가 아닙니다. 바나나도 이렇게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요플레까지 제가 어떻게 하면 우리 원우님들이 잘 훈련받고 한국교회 살리실까 세계교회 살리실까 이 마음으로 정성을 제가 느껴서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오늘 이제 우리 총회와 총신이 함께 어, 옛날에는 아주 오래전이죠. 제가 연도를 잊었습니다만은 교단 표준주석이 있었습니다. 개혁신학의 근간. 근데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났고요. 이제 우리 신대원을 중심으로 표준주석을 집필 중인데 약 십 년여 걸치는 장시간이 걸릴 겁니다. 그런데 이 일에 어, 교회가 이제까지 많이 헌신하시는데 오늘은 총회장님 개인의 그 비용을 모아서 어, 천만 원을 표준주석 집필비 한 권을 만드는데 천만 원이 드는데 오늘 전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주정훈 교수님 나오셔서 진행해 주십시오.
셀 수 없는 사랑을 저에게 베풀어 주셨는데 직접 표준주석 발간을 위해서 저희에게 사랑을 베풀어 주시는 오정호 목사님께서 총장님에게 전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실 이 돈은 제가 소위 말 총총입니다. 총이 두 개가 아니라 총신대학 학부와 신대원 출신인데 제가 자랑스러운 총신인 상을 받고 그 문서만 받은 게 아니라 돈을 받았어요. 그리고 돈을 받은 게 바로 이겁니다. 이거.
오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여기다 오백만 원을 더 하는데, 저는 새로남교회 담임 목사로서 돈 받는 거 원래는 제 아내가 문복을 드렸습니다. 저는 내 것이다 했는데 제가 no touch! 내가 따로 돈을 줄 것이니 이것은 손끝대서는 안 된다. 오늘 제가 핍박을 좀 받고 왔습니다. 그러나 정말 저는 우리 박성규 총장님, 우리 교수님들 사랑하는 마음과 표준 주석이 일찍이 나와야 되지만 늦었어요, 사실. 그래서 제가 우리 총장님 말씀드리고, 어, 제가 총신 출신으로서 조금이라도 우리 교수님들 위로가 되고 격려가 되면 무엇을 못하려 하는 마음이니까 이거 캐시로 신사임당 동지를 가져왔습니다.
중요한 광고를 잊어버렸는데 잔디구장도 만들어주셔서 오늘 개장식하고 여러분 이제 마음껏 쓰십시오. 감사합니다.